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제가 꺾어볼 문장은요, I broke the cup 입니다. 야, 내가 그 컵을 깨뜨려 버렸어. 가끔씩 이제 굉장히 비싼 컵을 선물 받았는데 실수로 확 깨뜨려 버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 가슴이 아프죠. 그럴 때 어, I broke the cup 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이거를 다섯 가지로 한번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 너무 비싼 컵을 꺼, 깨뜨린 거예요. 그래서 하, 제가 그 컵을, 그 컵을 깨뜨린 거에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자, 변명의 여지가 없다. 뭐뭐 한 거에 대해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 이걸 어떻게 할까요? 영어로. 쓰리, 투, 원. 정답은 There's no excuse for breaking the cup 입니다. 자, excuse라는 말이 어, 변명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네, there's no excuse. 변명이 없다. 즉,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얘기예요. So, there's no excuse for. 그러면 뭐뭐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없다. There's no excuse for breaking the cup. 음, 그 컵을 깨뜨린 거에 대해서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는 거죠. 음, there's no excuse for um, 어, eating chicken. 아, 제가 치킨 먹은 거에 대해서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라 먹으면 안 되는데 먹어버렸어요. 죄송해요. 제가 변명의 여지가 없네요. <laughs> 하는 거죠. So there's no excuse for 뭐뭐에 대한 어, 변명의 여지가 없다. 두 번째입니다. 아, 제가 그 컵을 깨뜨려서 너무 창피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너무 창피하다, 너무 쪽팔리다. 쓰리, 투, 원. 정답은 I'm embarrassed that I broke the cup 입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 뭐냐면 I'm embarrassed예요. 보통 우리가 embarrassed 하면은 뭐 당황하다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embarrassed가 엄연히 따지면 embarrassed는 약간 창피스럽다, 부끄럽다의 의미가 있어요. 당황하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래서 I'm embarrassed 그러면 어우 창피스러워요라는 거죠. That I broke the cup. 내가 그 컵을 깨뜨려가지고 너무 창피스러워요. I'm embarrassed that I lost the game. 내가 그 게임에 져가지고 너무 창피스러워요. 거죠. 그래서 I'm embarrassed. 음. 세 번째입니다. 더 안 좋은 건 말이야. 내가 컵을 깨뜨려 버린 거야. 그렇죠? 막 이런 이제 나쁜 일들이 계속 발생해. 근데 더 안 좋은 거는 뭐야? 막 설상가상으로 뭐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더 안 좋은 건 뭐다? 더 안 좋은 건 말이지. 내가 그 컵을 깨뜨려 버렸다는 거야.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쓰리, 투, 원. 정답. What's worse is I broke the cup. 입니다. 자, what's worse is 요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what은 뭐뭐 하는 것, 것의 의미가 있어요. What's worse, 더 나쁜 것은 이라는 거죠. 더 나쁜 것은 뭐뭐이다. What's worse is that I broke the cup. What's worse is that I forgot it. 내가 그걸 잊어버렸다는 것이 I forgot her birthday. 내가 그녀의 생일을 잊어버렸다는 거가 더 안 좋은 거야. 설상가상인 거야. 라는 거죠. 그래서 what's worse is that, 자, 더 안 좋은 건 말이지. 정말 설상가상인 건 말이지. 이럴 때 뭐다? What's worse is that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 네 번째입니다.
이번엔 조금 다른 느낌으로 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은 음, 그가 그 컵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그렇죠? 누군가가 막 신문을 해. 야, 나한테 알고 있는 거 다 말해봐. 뭐야? 모든 진실을 밝히란 말이야. 그러면 아무도 몰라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거는 그 사람이 그냥 컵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거는, 내가 알고 있는 전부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내가 알고 있는 전부는. 쓰리, 투, 원. 음, 여러분, All I know is that he broke the cup. 음, 그가 그 컵을 깨뜨라는 거가 내가 유일한 아는 전부예요. 그죠? 내가 All I know is that he is handsome. 음, 내가 알고 있는 전부는 그가 그냥 잘생겼다라는 거죠. 다른 건 모르겠어요. All I know is that you are my future. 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건 당신이 나의 미래라는 겁니다. 뭐, 뭐 갑자기 이 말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은 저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all I know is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전부는 뭐다. 아, 이럴 때 쓸 수 있다는 거. 다섯 번째입니다. 아, 누가 컵을 깨뜨렸어요. 근데 나는 분명히 누가 깨뜨린지 알고 있어. 눈으로 본 건 아니지만 거의 확신해. 그래서 나는 그녀가 그 컵 깨뜨렸다는 거 거의 확신해요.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뭔가 어, 실증, 물증은 없지만 뭔가 심증으로는 거의 확실한 거죠. 그래서 나는 그녀가 깨뜨렸다는 거의 확신해. 쓰리, 투, 원. 정답. I have no doubt that she broke the cup. 그래서 I have no doubt that이라는 패턴이 있어요. 이 doubt이란 말이 의심이죠. 그래서 I have no doubt 그러면은 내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즉 거의 확신한다는 거예요. I have no doubt that the business will be successful. 그렇죠? 그 비즈니스 사업이 정말 성공적이라는 거로 나는 거의 확신해. I have no doubt that they will get married. 어, 그들은 어, 결혼할 거라는 나는 정말 거의 확신해. I have no doubt. 나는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거죠. 그죠? 뭔가를 확신할 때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을 때보다 I have no doubt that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 네, 오늘 또 다섯 가지 어, 꺾기 패턴 배워봤습니다. 아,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제 마지막 다섯 개 남았어요. 다음 시간까지 하면 이제 백 개가 딱 됩니다. 오늘까지 구십오 개를 했는데요. 구십오 개까지 너무 잘 따라오셨어요. 조금만 더 힘내서 다음 시간 백 개까지 꼭 따, 따라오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